아, 오늘은 골프 연습장에서 골프 연습장으로 왔습니다. 아, 역시 다낭, 한국은 닭장에서 갇혀진 곳을 답답하게 연습해야 하는데 여기는 바로 필드에 딱 저렇게 거리도 바로 알 수가 있고 볼, 볼 날아가는 방향도 정확히 알 수도 있고, 어우, 죽여주는데 연습장이 가격도 저렴하고 이렇게 프로도 있어가지고 레슨도 받을 수 있는 값이구나. 어, 나쁘지 않아. 한 박스에 한국하고 만 원이니까 뭐 가격 대비 시설도 나쁘지 않고, 어프로치장하고 뭐 퍼팅 연습장도 있네요. 여기다가 어프로치 볼 사가지고 여기다 놓아놓고 어프로치 연습해도 된다고 하네요. 저기 벙커랑 들어가서 연습해도 되고, 어, 좋네 시설이. 골프 연습하기는 최적화돼 있네. 운동 전에 스트레칭 좀 하고. 아, 어우, 춥다. 아, 코코넛 커피 시켜놓고 야외라 담배 한 갑씩, 담배 한 대씩 피워가면서 쳐도 연습해도 쉬엄쉬엄 쳐도 아, 나쁘지 않네. 환경도 좋고 조건도 좋고 가격도 싸고 여러모로 힐링도 하고, 그래서 한 1시간에서 두 시간 사이 시간 보내기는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. 어차피 뭐 커피숍에서 앉아서 있으나 여기서 영어 공부도 좀 하면서 앉아 있으면서 살살 심심할 때 운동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
봤어, 이백오십.
아, 이 필드에서는 왜,
몸을, 몸을 좀 더, 더, 더 틀어야 돼. 약간 저쪽 보고.
필드에서는 왜 죽는지 알겠죠? 다 죽어버려요.
아니, 몸이 지금 발만 돌아갔어. 몸, 발은, 몸, 몸이 열려있고. 어.
이렇게 놓고 칠까요?
어, 아니, 아니. 너무 많이 틀어갖고, 아니, 무슨 얘기냐면, 발은 돌아가는데 몸은 이쪽, 이쪽을 보고 있다니까. 몸, 몸도 같이 돌아야 돼.
지금요.
아, 이번 좋았는데.
다 죽어, 다 죽어. 개판이구만. 진짜 백 개 이상 찍었죠?
저쪽 봐야 돼, 저쪽. 몸이 열렸어, 이렇게.
백 개 이상 찍었죠? 나가면 무조건 슬라이스 나가 다 죽어본다니까, 드라이브라고. 와, 중요한 슬라이스고. 이게 아예 삼 보고 쳐본다니까, 진짜.
아니, 지금 슬라이스보다도 몸이 열렸다니까? 이쪽에서 이렇게 치잖아. 이쪽으로, 이쪽으로 쳐야 되는데, 다리는 돌아가는데 몸이, 몸은 이쪽으로, 이쪽으로 보고 있어. 그, 그, 그.
여기 보고 쳐도 이렇게 해서 저 슬라이스라 버리잖아.
지금 슬라이스였어. 어.
두팀 자체가 슬라이스라.
음.
필드 나가면 와, 땀난다, 땀나. 날씨가 더운 것도 아닌데 땀나네.
좋다.
임팩이 안 들어갔어. 약간 펑샷.
네.
이게 좋다.
음.
이게 좋다. 잘 들어갔다.
음.
잘 들어갔어.
드디어 옷이 갔어. 오.
아, 원영군이 운동 많이 되네. 좀 쉬엄쉬엄 쳐야지요. 욕심 가지고 야외에서 치니까. 아, 확실히 필드 보고 치니까 힘들어가 가지고 슬라이스가 많이 나서 많이 죽네. 어쩔 수 없네.
아, 어프로치랑 칠 번 아이언은 별로 슬라이스가 안 나네. 드라이브가 슬라이스가 너무 많이 나요. 이번에는 삼십 미터 어프로치를 한번 보여주겠습니다. Oh my god. 그나마 이게 제일 낫네.
저 벙커 위에.
벙커 여기 왜요?
어, 위에.
삼십 미터?
어.
삼십 미터는 제 주전거
아니야, 저기, 저기 오십 미터 될 것 같은데? 육십 미터나 오십 미터 될 것 같아.
육십 미터?
어, 육십 미터 더 될 것 같기도 하고, 하나, 둘, 셋. 구십 미터 될 것 같아.
어우, 나이스 샷!
오, good, good.
아, 여 땀 보이시죠? 아, 운동 많이 됩니다. 이번에는 칠 번 아이언을 한번 쳐보겠습니다.
칠 번.
육 번이나 칠 번.
오!
Good shot!
칠 번이 백팔십 미터 나간 거야?
아, 그 정도까지 안 나가. 지금 저 아이언 거리가 좀 짧아요. 그라파이트라 이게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. 아, 이런 게 나는 너무 많이 해가지고 뒷땅 이런 게 너무 많아요. 임팩이 일괄적이지가 않아. 몸이 둔다 그죠?
굴러도 백오십 미터 가는데? 아, 굴러도 백오십 미터 가지. 좋다! 오! 제대로 실렸다. 야.
쌀뜨기에서 칠 번으로 많이 나가면 안 된다. 다 슬라이스. 구질 자체가 지금 내가 뭔 자세가 뭐가 문제가 있는가 봐.
아, 이, 이 매트가 틀어져 있다니까. 그래서 자꾸 저쪽으로, 몸이 저쪽으로 가지고. 야, 이번에 이거.
또 슬라이스. 거리만 멀어지면 다 죽어버리는 거 봐. 거리만 멀.
어, 야, 잘 갔다. 야, 이러면 또 똑바로 가네. <laughs>
빠뜨리 가면 죽어버린다고요.
어? 이러면 또 똑바로 가네.
아, 아, 이렇게 두 시간 정도 오전에 운동하면 땀도 흘리고 연습도 많이 되고, 여기는 한국처럼 시간 제한이 없어가지고 백 개 시켜놓고도 커피 마시면서 천천히 오전 내내 보내도 무관하니까 다낭 오셔서 맨 놀러만 불필요하게 술 마시고 유흥만 즐기지 마시고 이렇게 오전에 일찍 나오셔가지고 어, 연습장에서 땀을 흘리는 것도 나쁘지 않네. 오케이. 끝나니까 여기 직원이 채도 다 닦아주고, 어우, 이런 서비스도 있어? 어우, 가성비 죽이는데. 야가 컴싸우.